Dance till you're dead.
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원래 다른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너무 화가 나서 일단 한 번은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뭐 계속 생각해두고 있었던 건데 일단 지금 일단 엘지부터 까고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엘지 윙을 보고 왔어요. 어, 꽤 됐는데 보고 온지 제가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는데 보기만 해도 답이 안 나와요. 이게 최종 업데이트까지 올린 상태인데도 지금 화면이 서로 따로 노는 게 보이고요. 이거는 솔직히 아무리 그래도 이거, 이런 버그는 있을 수 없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, 그래요. 추후에 업데이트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거니까 그건 그렇다 칩시다. 근데 이 센서 구멍은 또 뭐야? 아니 이십 년도에 이런 게 말이, 이런 완성도가 말이 되나요? 이런 걸 지금 그 돈 받고 판다고? 하, 진짜 이거는 진짜 프로토타입보다 못한 폰을 갖다가 갖다 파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? 이거는 진짜 사주면 안 돼요. 사주면 안 되는데 뭐 신기하다, 뭐 국산 제품이니까 엘지, 엘지, 우리 귀, 그 뭐냐, 우리 가엽은 엘지한테 왜 그러세요 하면서 자꾸 옹호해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 품질은 나빠지는 거예요. 국산 제품이라고 계속 사주다 보면. 그래서 경쟁이 안 되는 거고. 현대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. 어, 국산차를 애용하자 해가지고 국산차 현대, 현대자동차밖에 더 있어요 사실상? 르노, 쌍용, 쉐보레 걔네들은 쉐보레는 사실상 외제차 갖다 파는 거고, 르노도 사실상 지분이 프랑스에 있으니까, 그래서 뭐 쌍용은 다 화물차나 뭐 대형차 에스유브이 쪽이니까 그, 그쪽 수요가 없는 사람들한테는 제외를 해두고, 사실상 현대 기아밖에 없잖아요 국산차가. 현대 기아 독점이 돼버렸잖아요. 그래서, 그래서 품질을 개같이 만들어도, 어? 국민들이 다 사주고, 그러니까 품질이 나아지질 않는 거예요. 경쟁이 안 되는 거고, 그래서 외국에선 안 팔리는 거고 한국에서만 미친듯이 팔리고, 가면 갈수록 결함은 더 심해지고 사람은 계속 죽어나고. 여러분들이 나쁜 거예요. 현대자동차 사주고 엘지폰 사준 사람들이. 진짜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너무 화가 나요. 지금 한국 상태를 보면. 여러분들 이제 진짜 반성하시고, 뭐 일본 제품이라서 안 산다, 뭐 외제차라서 안 산다가 아니라 진짜 반성하셔야 됩니다. 진짜 제품의 본질을 봐야지 그 브랜드나 국가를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제품 좋은 걸 사주고 사후 서비스가 좋은 걸 사줘야지만 안 팔리는 브랜드들은 그것을 이제 왜 우리가 안 팔리는가를 이제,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좀 더 개선을 해서 이제 나올 수 있게, 그래야지 이제 가면 갈수록 품질이 높아지는 건데, 현대 자동차를 보세요. 지금 가면 갈수록 개판이잖아요.
엘지도 그렇고 가면 갈수록 개판이야. 이게 뭐야 지금 윙이. 엘지 지포 때부터 무한부팅 생기더니 그때부터 정신을 못 차려요 얘네들이. 진짜. 아, 심지어 경쟁, 경쟁사인 팬택은 망해가지고 경쟁이 안 되고 서로 경쟁 구도가 안 생기니까 개판이 된 거예요 지금. 뭐, 이쯤 되면 뭐 제 뜻은 다 전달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 이제 다음 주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